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잡히시기 전날 밤에 행하신 예식을 우리는 성찬 예식이라고 합니다. 다 아는 내용인데 제가 잠깐 소개하면 열두 제자를 앉혀 놓으시고 당신의 죽음을 예견하시면서 떡을 떼시면서 하신 말입니다. 이는 내 몸이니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는 내 몸이다. 이런 상징적인 의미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다 떡을 먹고 난 다음에 다시 잔을 가지셨다고 포도주입니다. 포도주를 부어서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는 내 피다. 이런 상징의 말씀을 하십니다. 종교가 가지고 있는 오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찬 예식을 하면서 빵을 떼면서 예수의 살이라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건 빵입니다. 그건 예수의 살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살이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그 빵을 먹으면서 예수의 살을 먹는 것과 같은 느낌과 믿음을 겸비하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교회가 지나치게 권위적이다 보니까 이걸 잘못하는 오류를 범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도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주장하는 종교 집단이 있습니다. 이걸 종교 집단이라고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말인데도 못 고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니까, 인간의 권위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음에도 그것이 죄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옳은 길을 못 찾아가는 거예요. 진리를 외면하게 되고 왜곡된 진리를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도주를 먹으면서 이걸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하는 내 피라고 말씀하실 때의 성경의 본문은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라고 한 것입니다. 포도주가 피가 아닙니다. 포도주를 마실 때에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의 피를 먹는 것과 같은 감격의 은혜를 가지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예수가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다고 하는 피 흘림에 대한 감격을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꼭 행해야 될 두 가지 예식이 있는데 하나는 세례고 하나는 성찬입니다. 이 두 개는 소홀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세례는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새 신자가 생기질 않아요. 특히 이민교회에서 새로운 신자, 예수 믿는 사람 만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참으로 어렵습니다.
교회들이 전도를 한다고 하지만은 그저 수평 이동 외에는 사실은 현실적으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걸 또 부정하느라고 온갖 깨를 내는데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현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수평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받아들이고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이 맞습니다. 불필요한 일에 에너지를 쏟아요. 체면이에요. 심리학적으로는 이걸 방어기제라고 하는데 자기를 방어하느라고, 죄 지은 우리는 자기를 방어하느라고 온갖 것으로 편한 길을 선택합니다. 내 마음이 편안한 게 은혜가 아닙니다. 편안하면 은혜라고 그런 해석을 하는데 그것도 오류예요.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편안한 것이 왜 은혜예요? 불편한 게 은혜예요. 불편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죄 지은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 앞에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 불편한 길을 달려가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 길을 선택 안 하니까 무너지고 마는 거죠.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찬을 강조하시고 제자들에게 행하셨던 일을 다시 기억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그러면서 떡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상징성을 의미합니다. 기념하라 하셨다. 그리고 잔을 다시 나누면서 이는 너희를 위하는 내 피니 기념하라 하셨다. 사도 바울은 힘주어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기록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가 죄인이 아닌 사람 어디 있습니까? <laughs> 다 죄인이에요. 거짓말할 수 없어요. 우리는 다 우리 양심이 알아요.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알아요. 부정할 수 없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다. 그 후로는 심판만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만 우리는 다 죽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죽음의 소식을 수없이 접하지만은 그 죽음이 내 죽음이 아니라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건 내 죽음이 아니에요. 주변의 죽음이지. 이것을 내 죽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지혜이고 이게 깨달아지는 것인데, 이제 이런 설교를 할 때마다 목사인 저도 부담이 됩니다. 사실 듣는 분들이 어떻게 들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조용한 시간에 나 홀로 있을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면서 내 죽음을 생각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반드시 죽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육체의 생명에 대한 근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여러분, 죽는다고 하는 것은 피가 죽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팬데믹, 뭐 코로나 이런 이야기를 하, 합니다. 어느새 지나가고 있는 듯한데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저는 생각하면 지금 정말 등짝에 땀이 납니다. 얼마나 심각해요. 제가 교협 회장을 할 때입니다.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거의 내 기억에 삼 개월 가까이 저는 대문 밖에 거의 나온 기억이 없어요. 고백하건대 집 밖에 나가는 것이 얼마나 두렵던지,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도 사람하고 마주치는 게 제가 두렵더라고요. 바이러스가 내게 옮겨올까 봐서. 아닌 것처럼 그렇지 않았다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두려웠어요, 세계 사람들은. 근데 어느덧 우리가 괜찮은 것처럼 살고 있지만은 그것이 우리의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번도 소천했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슬픔을 경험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다. 그때 사람이 죽을 때에 뭐 때문에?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거예요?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거 맞지요? 균 때문에 죽은 게 맞는데 뭐가 죽었어요? 피가 죽은 거예요, 피가. 모든 바이러스 균은 사람 몸에 어떻게든 코로 들어오든 몸으로 들어오든 눈으로 들어오든 먹어서 들어오든 어떻게 들어오든 결국은 피로 갑니다. 그래서 피가 백혈구, 적혈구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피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생명의 혈투는 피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피에서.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생명은 피에 있느니라. 이 피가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원리가 얼마나 놀라우냐면요, 사람은 육이 있고 혼이 있고 영이 있는데 몸이 살면서 죄를 지어요. 몸이. 근데 몸이 죽질 않아요. 영이 죽습니다. 몸이 죄를 짓는데 이 죄가 어디 가서 붙느냐면은 영에 가서 붙어요. 영혼이라고 표현하는데 정확하게 영에 가서 붙어요. 그래서 영이 죽는 거, 내 영이 죽는데 영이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멀쩡하게 육으로 사니까 괜찮은 것처럼 나이스하게 깨끗하게 멋지게 방어하고 표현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나를 관리하고 살아가지만 실제로 우리의 영혼은 죽고 있다니까요. 이걸 아셔야 돼요. 영이 죽는 거예요. 피가 죽듯이. 그래서 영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영이. 이 영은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양식의 공급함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몇 번 나이스하게 몇 번 내 있던 일을 종교적 행식을 치름으로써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절대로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절대로 아니라고요. 정말 호소합니다. 호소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나를 만나는 시간들을 꼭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제가 말씀을 다 읽어드리면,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음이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는데 죽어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가 율법입니다. 왜 율법입니까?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이 죄를 지은 사람을 하나님이 죽일 수 없으니까 피를, 피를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이 피를 깨끗하게 못하니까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죽일 수 없으니까 짐승을 데려다 준 거예요. 그리고 이 짐승을 데리고 와서 제사장 앞에 내 죄를 고백하면 제사장이 율법에 정한 대로 죄의 양을 정해서 이 짐승을 선택하게 합니다. 어떤 때는 송아지를, 어떤 때는 염소를, 어떤 때는 비둘기를. 그리고 이것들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손을 얹고 전가라 그래요. 기도합니다. 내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것. 이게 율법이에요. 그리고 이 짐승을 내가 죽여야 합니다. 죽을 때 뭘 해요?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율법은 이거예요. 짐승을 죽이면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얘가 대신 죽는 겁니다. 근데 얘가 왜 죽어요? 피를 흘리니까 죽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흘려요. 짐승의 피로 나를 깨끗하게 하는 게 율법이에요. 그런데 이 율법은 완전합니까? 매년 하는 거예요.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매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완전하지 않으니까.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히브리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좇아 모든 물건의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를 흘리지 않으면 사함이 없어요. 그래서 율법은 짐승이 죽는 겁니다. 짐승이. 내 대신 죽는 거예요. 보세요. 본문 구 장 히브리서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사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은 염소의 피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은 염소를 죽이고 송아지를 죽이고 매번 비둘기를 죽이고 매번 죽였지만 예수님은 사람이세요. 우리라고요. 그런데 우리를 대신하는 예수님이 죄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없어요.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날 때 동정녀를 통하여 태어나셔야 하는 거예요. 사람의 육체적 관계가 아닌, 결합이 아닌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마리아의 몸에 왜 사람의 몸으로 오셔야 하니까. 그래서 정결한 마리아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성령이 그 몸에 잉태되게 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성자께서 사람으로 들어오셔서 거기에서 사람으로 출생하셔야 돼요. 왜냐, 우리를 대신해야 되니까. 완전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람으로 출생하셔서 사람으로 성장하시는데 삼십삼 세까지 건강한 청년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셔서 죄 없으신 사람이 제물이 되어서 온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이 우리를 구속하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걸 믿는 자마다, 이걸 믿는 자마다. 여러분, 짐승을 데리고 와서 죽입니다. 비둘기를 죽이고 송아지를 죽이고 내가 손을 얹고 정다를 했어요. 그러나 제사장이 그렇게 하라고 해서 짐승을 죽이고 제사를 드리고 피를 뿌리고 돌아가는 길에 내가 죄 사함 받았다는 믿음이 없으면 그 말짱 꽝이에요. 그럼 뭐 왜, 왜, 왜 짐승을 죽였어요? 이건 믿음의 문제예요. 율법은 믿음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보여주는 사실을 통하여서 보이지 아니한 세계를 믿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은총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율법의 역사를 과정을 겪으면서 연약한 우리들, 배약한 우리들, 죄로 인하여 정말 강팍한 우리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구원에 초청해내려고. 그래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게 하기 위하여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이를 믿는 자마다. 할렐루야. 우리 알곡 같은 오늘의 목양교회 성도 중에 단 한 사람도 이 믿음에서 벗어나는 사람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 우리가 연약하지만은, 죄를 짓지만은, 부족하지만은, 실수하지만은, 관계를 나쁘게 살지만은, 혹은 또 우리도 거짓말도 하고 또 이렇게도 하고 다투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찬을 행하면서, 떡을 먹으면서 잔을 먹으면서 그냥 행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의식 속에 그저 내가 편안한 하나의 행사를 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이 나를 깨끗하게 했다고 하는 믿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 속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본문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하나님께서 단 한 번, 두 번도 아닙니다. 새롭게 산 길을 열어주셨는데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였다 그랬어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였다. 그리고 이십 절에 내려와서 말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를 하시는데 마지막 다 이루었다 하실 때에 성경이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 하실 때에 성막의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니라. 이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성전에 들어가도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대제사장만 들어갔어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대제사장이 어떤 일을 합니까? 백성의 죄를 다 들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뿌립니다. 그리고 백성의 죄를 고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는 그 절차, 종교적 의식을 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었어요. 거기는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하나님의 두루 화염검이 그를 지키기 때문에, 성막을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쳐 죽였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순간에 성막의 지성소와 성막에 이, 이 성소가 가르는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내가 대제사장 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직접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럼 목사님이 기도해 주면 좀 기도빨이 나을 것 같다고. 모르겠어요. 기도빨이 나을지 안 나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기도빨이라는 것은 농담으로 그냥 가볍게 좀 이렇게 웃자고 하는 얘기겠지만은 아니에요. 목사 기도가 특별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교만한 거예요. 그거는 종교적 의식이에요. 어린아이가 기도하든 할머니가 기도하든 여성이 기도하든 남성이 기도하든 목사가 기도하든 평신도가 기도하든 장로나 집사가 권사나 누구 직분이 있고 없고 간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거예요. 기도하면 들으실 거예요. 진짜 간절하면 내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간절하면 내가 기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믿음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간절하면 들으십니다. 오늘 읽은 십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십이 절에 내려갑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물을 맑은 물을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몸을 물로 씻었다는 얘기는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세례를. 여러분 우리가 세례 받았죠. 세례 받을 때 혹시 이런 내용을 모르고 세례를 받으셨더라도 지금 다시 한번 나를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례 받은 것은 양심의 악을 깨닫고, 왜 어떻게 깨달았어요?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뿌림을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뿌림을 받았으니 내가 죄인인 걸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죽어주셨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이걸 믿어야 되겠기에, 이 믿음을 부여잡아야 되겠기에, 이걸 믿고 가야 되겠기에 내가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연약하지만은 부족하지만은 내가 세례받겠나이다. 세례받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는 고백을 했던 나 하는 나 인 것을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러분 세례 받고 바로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감격적인 사건이라기보다는 그 세례를 통하여서 어떤 마음을 갖고 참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점진적으로 나아가자. 예배로 나오고 기도로 나아가고 복음으로 나아가고 말씀으로 나아가고. 여러분 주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건가 알아야 됩니다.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너무 감탄스럽고 너무 속상하고 너무너무 속상했어. 너무너무 속상해. 이제는 너무너무 속상했어.
예? 조심스러운 간증 하나 할게요. 제가 미국 올 때 청빙 받아왔는데 청빙했던 교회가 나하고 상관없이 쪼개졌어요. 어쩔 수 없이 교회, 교회 개척했어요. 일 년을 개척을 하는데 이게 목사인지 목사인지 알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이 직원회를 하는데 나보고 목사님 우리가 헌금을 하는데 피 같은 돈, 그 돈 목사님 사례금 이천 불 주면서 그 이천 불 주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데 내가 제대하면서 받았던 연금의 십일조를 몽땅 그 교회에 다 드렸는데 돈 액수를 드려도 칠천 불을 제가 드렸어요. 칠천 불. 근데 이천 불 그거, 그거 주면서 그런 말을 하는 가슴에 못을 박는 제 아내가 도저히 할 수 없어 간호사 공부해서 해야 되겠다니 목사 사모가 공부가 뭐냐고 간호사가 뭐냐고. 제가 그런 토양 속에서 미국 목회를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일 년 만에 삭발을 하고 내가 도저히 목회 못하겠다. 육 개월을 내가 은둔 생활을 했어요. 그래도 그때 개척교회 우리 집에서 유학생들 일곱, 여덟 명, 열한 명 데리고 예배는 계속했습니다. 근데 유학생들이 방학 되니까 집으로 다 가더라고. 그리고 육 개월 좀 지나가는데 에디슨에서 한 네 가정에 모여서 예배하는데 나를 불, 설교자로 불러서 갔더니 그분들이 교회 개척하자고 그래서 개척을 했어요. 그게 시작이 돼서 오늘까지 왔는데 중간에 제가 한번 교회를 어, 또 어느 분이 은퇴하시면서 다 또 한번 했어요. 연합을 했어요. 또 한번 또, 또 연합을 두 번 했어요. 교회 이사 무지무지하게 다녔습니다. 예배당 아닌 곳에 예배 드려봤고 빌리러 다녔고 울기를 얼마나 울고 얼마나 매달렸는데 그런데도 내 지금 현실을 돌아보면 얼마나 내가 속상하고 얼마나 안타까워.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한번 내가 내 목사의 여정으로 사는데 내 인생길에 하나님 내 사역지에 내가 하는 이 일에 다 좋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가치와 기준은 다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나 몇 안 되는 식구지만은 진짜 예수쟁이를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예수쟁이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이제 목사에게 파고를 끌어가는 십이 년을 내가 라이드를 했어요. 매주일마다 십이 년을. 결과가 뭐예요? 십이 년을 예배 전에 달려가야 되고 예배 마치고 모셔다 드려야 되고 결과가 뭐예요? 내가 daycare 했냐고요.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의 피가 무가치한 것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진실로 한번 예수 한번 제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 섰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호소입니다. 우리 김미경 권사님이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십니다. 제가 얼마나 가슴에, 가슴에 내가 얼마나 가슴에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얼마나 많은 얘기가 있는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정말 예수 믿는 일에 복음에 주일 한 번만이라도, 주일 한 번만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예배하면 하나님의 구원에 감격해하는, 은혜에 감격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은혜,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은혜, 은혜라네. 내가 가진 것들 중에 받지 않은 것 하나 없으니 오직 주님의 은혜라. 이 은혜를 깨달음도 모두 주님께 있으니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은혜, 은혜라네.